덕분입니다. 오늘 1년 절기 24절기 중에 하지라고 그래요. 하지는 낮의 길이가 가장 길다 그래요. 여러분 인생 지구에 와서 가장 긴 시간을 만들면 어떨까요? 저도 개인적으로 83년 3월 8일 날 지구에 와서 뭔가 한바탕 하고 가야 되지 않겠냐 해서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한번 해보자. 이번 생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그러면서 시작해서 72년 프로젝트로 달려오는 과정에서 2003년 5월 25일 날 이런 생각을 하게, 아니 기도는 할 수 있잖아. 야, 그래서 100일 기도 1차로 100번 해서 안 되면 또 2차 하면 되지. 될 때까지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한지가 어년 21년이 지났네요. 그래서 21년 기념, 그리고 83년 3월 8일 날 출발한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41주년 기념해서, 야, 이제는 뭐 기도는 할 수 있잖아가 아니라 덕분입니다는 할 수 있잖아. 이렇게. 그래서 지구 살리기 천일 결사 회향하면서, 야, 이 지구에다가, 지구도 하나의 생명체고 우리의 몸과 똑같은데 거기 세포가 있단 말이에요. 그 세포에다 덕분입니다를 한번 새겨보자 해서 30일 집중 정진해서 덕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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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구 세포에다가 덕분입니다를 새기는 걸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30일 회향이 내리고, 특히 100일 기도 100번 해보자 했는데 77차가 끝나고 78차 시작이 내일 모레예요. 그래서 78차 회향, 77차 회향, 78차 입재 맞이하고 30일 정진 회향하면서 41년 동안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항해사 같이 한번 달려보는 사람은 손 드세요. 선착순 41명 하니까 아이고 저도 41명은 못 깼다도 끼워주세요 하고 영혼육 3중구조 세 사람이 들어와서 44명이 집중 정진하는데, 아이고 나는 그때 못했지만 중간에도 하고 싶다고 막 수많은 사람들이 끼어들어서 함께하고, 특히 우리 조상님들 이 지구가 영원히 행복하도록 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함께 해준 조상님들이 어마어마한데, 이번 백중기도는 자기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49일 동안 덕분이 메달을 새벽 4시부터 5시, 저녁 8시부터 9시 하루 두 차례씩 우리 후손들과 함께 해보면 어떻겠냐고 간절히 간절히 청해서 이번에 같이 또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너무 눈물나게 고맙잖아요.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저 혼자 어떻게 합니까? 함께 해주는 여러분 계시니까 달려온 거 아닙니까? 앞으로 달려갈 날도 여러분 덕분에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고마움을 뭘로 표현할까 하다가 아우 따끈따끈하게 이번에 또 회사를 찍어서 방안을 찍었는데, 아이고, 이게 현미의 눈을 살린 건강의 쌀과 또 백미의 밥맛을 댄 이게 뭐예요? 9분도 5분도 사이 7분도라고. 아, 건강한 쌀을 또 가져왔길래 보는 순간 아이고 이 고마움을 이분들에게 나눠줘야 되겠다.
일단 이번에 찌워온 게 방아가 적어서 41만 선착순으로 한정 판매로, 그것도 지금 팔고 있는 10kg 가격에서 과감하게 7,000원이나 더 다운시켜서, 그래서 한 사람이 여러 개 사면 안 되니까 한 사람에 한 분씩 이렇게 41명이 이렇게 선물로 드리고자, 그것도 간단하게 여러분들도 고마운 표현 조금은 하죠. 그렇게 해서 이번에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눈물겹도록 고마운 것은 함께 해주는 분이 있어서 그렇다. 너무 고맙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아무리 자기 혼자서 살려고 해도 살 수 없는 것, 그게 바로 하늘 땅 모든 인연이 도와준 덕분에 산다는 이 가르침을 이제는 모든 사람이 아는 것을 넘어서 세포에 새겨져서 일상이 덕분입니다의 삶으로 고마움이 솟구쳐서 살아가는 삶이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지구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하는 걸 볼 때 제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요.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41년을 달려왔지만 아직도 함께 잘 살자고 손잡는 게 아니라 싸우고 계속 반복하면서 갈등을 일으키는 이 시점에 우리 함께 덕분입니다를 새겨서 이분들 가슴에도 평화가 행복이 함께 깃들게 하면 어떨까요? 그런 고마운 일에, 그런 일에 함께 해주는 그 고마운 마음에 감동해서 이번에 적으나마 고마운 표현으로 7분도 쌀, 한정 판매지만 여러분에게 드린다고 알리게 됐네요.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덕분이면 나는 할 수 있잖아요. 덕분이면 해서 안 좋아하는 사람 이 지구상에 한 분도 없다는 거예요. 왜? 그 간단한 가르침이 자신을 변화시키고 이웃을 변화시키고 지구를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그저 덕분입니다. 덕분 하다 보면 신나서 덕분입니다. 다섯 자가 줄어들어. 덕보다로 줄어들어. 그래서 나중에 덕분다로 막 줄어들어서 덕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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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덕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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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놀면서 놀이 삼아 즐겁게 신나게 가족들 모두가 이번 백중 기도에 함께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77자 회향과 78자 입재 이번 일을 하는데요. 백중 기도를 이참에 같이 하면서 49일 동안 한번 밀어붙여 봅시다. 30일 동안 해보니까 그냥 오토바이 다른 것보다 더 빨리 갑니다. 함께 이렇게 신나게 우리 덕분입니다를 새겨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계셔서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